여러분, 무의식이 무엇일까요? 무의식은 우리의 몸과 마음과 이 우주를 만든 근원의 의식입니다. 인간의 무의식은 모든 걸 담고 있지요. 모든 마음을 다 담고 있어요. 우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무의식에서 내가 이렇게 몸으로 드러난 요 몸, 요 몸과 내가 쓸 수 있는 마음을 우리는 잠재의식이라고 합니다. 이 잠재의식으로 무의식 속에 있던 내가 못 알아차린 마음들이 자꾸 올라옵니다. 이때 괴로워서 인간은 무의식을 억압하게 되지요. 억압당한 이 무의식은 그 마음이 너무 괴롭기 때문에 해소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신호로 우리에게 올라옵니다. 삶 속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켜서 너 그 마음 인정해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가 하면, 여러분 꿈꾸시죠? 꿈을 무수하게 많이 꾸는 분들은 자신이 엄청나게 무의식을 억압해서 무의식이 굉장히 괴롭다는 걸 알아야 돼요. 인정받지 못한 무의식 속의 수많은 마음들은 날마다 우리를 괴롭혀서 우리는 괴롭고요. 또 그 마음들을 사용하면서 신나게 살아야 되는데 사용을 못하니까 무능해지기 쉽지요. 원하는 게 하나도 되지 않아요. 그래서 억압된 무의식을 하나씩 인정할 때마다 내 잠재의식의 영역은 넓어지고 여러분의 잠재의식은 유능함입니다. 잠재의식화된 마음은 여러분이 쓸 수 있고요. 그 마음으로 성공도 하고 신나게 살아요. 많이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 사람은요, 그만큼 많은 무의식 속의 마음들을 인정해서 큰 잠재의식을 쓰고 사는 사람이고요. 인생에서 큰 성공을 해서 돈도 벌고 출세도 하고 명예를 얻은 사람들도 또한 마찬가지로 그 유능함이 어디서 오느냐, 무의식 속에 있는 마음들을 많이 인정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잠재의식이 일반인보다 크죠. 크고 활성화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무의식, 잠재의식 설명했어요. 자, 표면의식이란 뭘까? 표면의식은요, 지금 내가 머리로 논리적으로 추론해서 사고하는 의식이에요. 모든 의식 중에 빙산의 일각밖에 되지 않고요. 그 표면의식으로 할 수 있는 거란 그냥 물체를 보고 아, 여기 물건이 있구나 이렇게 피해가고, 여기 밥이 있네, 배고프니까 먹자, 이런 아주 기초적인 그런 역할만 할 수 있는 게 표면의식이에요. 마음 공부를 한다는 것은, 그리고 여러분이 마음 치유를 한다는 것은 억압된 무의식을 해방시켜서 올라오는 마음을 억압하지 않고 더 크게 보면 무의식으로 찾아 들어가서 여러분이 모르던 마음을 하나씩 인정해서 여러분의 잠재의식을 확장시키는 걸 의미합니다. 여러분이 무의식이 억압된 무의식이 해방이 되면 편안해지고요. 또 그 보답으로 잠재의식은 확장돼서 여러분은 기쁨을 더 크게 느낄 것이고 더 유능해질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표면의식도 더 안정이 될 겁니다. 두렵고 괴롭고 힘든 일이 올라와도 표면의식으로 추론하기보다는 마음으로 알아차리고 행동할 테니까요.
여러분이 억압된 무의식을 열면 열수록, 마음을 열고 마음을 인정하면 할수록, 그래서 여러분의 잠재의식이 커지고 에너지가 확장될수록 여러분은 큰 사람이 된답니다. 아주 큰 사람이요. 어떤 사람이 큰 사람일까요? 사랑이 크고 유능하고 능력이 큰 사람을 얘기하지요. 머리 공부로 표면의식만으로 절대 안 되는 여러분의 보물이 여러분 무의식 속 마음에 있습니다. 그리고 무의식 속 인정한 마음, 억압을 풀고 인정한 마음만이 여러분의 마음속 잠재의식이 돼서 잠재의식화돼서 유용하게 쓰여질 수 있답니다. 여러분의 기쁨과 여러분의 성공을 위해서 쓰여질 수 있으려면 반드시 무의식 속 억압된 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잠재의식화해야 되지요. 또 하나, 여러분 삶 속에 문제를 만드는 모든 의식은, 그 마음들은 여러분이 알아차리지 못한 무의식 속에 억압된 마음들이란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또 하나, 무의식 속 억압된 마음을 인정하면 여러분은 삶의 문제로부터도 해방되는 기적을 맛볼 것입니다.